일반화학 문제. 자, 1번 이산화탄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공기보다 가벼우며 오존층을 파괴하는 물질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 1번부터 벌써 틀렸죠. 이산화탄소는 CO2여서 얘의 분자량이 이제 12 더하기 2 해가지고 얘는 분자량이 44거든요. 근데 이제 공기 같은 경우는 공기는 질소랑 산소가 섞여 있는데 질소가 약 한 80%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산소가 약 20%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이거 이제 평균, 얘는 평균을 내야 되잖아요, 분자량이. 그래서 이걸 평균을 내보면 28 곱하기 80 더하기 32 곱하기 20 해서 이거를 100으로 나눠줘야죠. 그래서 이제 계산을 해보면 약 한 29 정도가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산화탄소보다, 그러니까 공기보다 이산화탄소는 무겁죠. 무겁고 이제 오존층을 파괴하는 물질은 프레온가스나 CFC라고 해서 클로로, 그러니까 염화, 그 다음에 플로로, 불화, 카본 이런 것들이죠. 염화, 불화, 그러니까 탄소 이런 것들이 이제 오존층을 파괴하는 물질이어서 1번이 틀렸습니다. 2번 고체 상태의 이산화탄소를 드라이 아이스라 부른다. 맞고요. 그 다음에 온실기체로 유명한 거죠. 그리고 탄소가 연소되면서 다량 발생하며 화학적으로 안정한 기체이다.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.